이사 열전. 때는 진나라가 천하를 통일하려던 혼란의 시대. 그 혼란의 틈을 비집고 나타난 사내가 있었으니 그 이름 이사. 초나라 변방의 가난한 서생이었다. 낡은 죽간을 베고 자며 밤새 글을 읽던 청년 이사는 문득 개가 오줌을 싸는 모습을 보고 결심한다. 개는 늘 좋은 자리를 가려 소변을 본다. 나는 왜 이렇게 초라한 곳에 눌러 앉아있단 말인가? 그날로 이사는 책을 싸들고 진나라로 향한다. 진시황의 눈에 들기 위해 그는 글을 쓰고 이론을 다듬고 자신을 연마하는 데 혼을 갈아 넣었다. 진나라 도성 함양에 들어선 날 이사의 심장은 쿵쿵 뛰었다. 여긴 꿈이 현실이 되는 곳. 그러나 그 꿈은 피와 음모로 얼룩져 있었다. 이사는 진나라 재상인 여불위의 문하생이 되었고 그 뒤 진시황의 총애를 받으며 점점 권력의 핵심으로 나아간다. 그가 진시황에게 올린 글 간축객서는 세기의 명문으로 손꼽힌다. 유세객들이 왕을 혼란에 빠뜨리는 것을 막고 중앙집권을 강화해야 한다는 내용이었다. 이 글 하나로 그는 명성을 얻었고 왕은 더욱 이사를 신뢰하게 되었다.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. 이사의 진짜 실력은 바로 법과 제도, 즉 나라의 틀을 짜는 데 있었다. 그는 천하통일의 기초를 설계했고 글자와 도량형을 통일하며 천하를 하나로 묶는 데 큰 역할을 했다. 하늘 아래의 군주는 하나요, 법은 하나여야 합니다. 이사는 그렇게 말했고 그 말대로 천하는 움직였다. 그러나 권력은 언제나 질투를 부른다. 이사의 정적인 조고는 천천히 덫을 놓았다. 진시황이 죽은 뒤 모든 것이 달라졌다. 이사는 진시황의 유언을 숨기고 둘째 아들을 황제로 세우는 데 가담했다. 이 선택이 결국 그의 몰락으로 이어지게 된다. 조고는 이사에게 반역의 죄를 씌운다. 그리고 포박된 이사는 자신의 아들과 함께 형틀에 묶여 있었다. 아들이 묻는다. 아버지, 우리 왜 이런 꼴이 된 겁니까? 이사는 눈을 감은 채 말했다. 우리가 너무 높이 올라서 그런 거지. 그 뒤 이사부자는 처참하게 찢겨 죽었다. 천하를 설계한 남자, 그러나 자신의 운명은 설계하지 못한 남자, 그가 바로 이사다. 그가 남긴 말 중 이 하나가 뼈아프게 남는다. 나라에 충성했으나 사람에게 충성하지 못했다. 그의 삶은 지금도 많은 이에게 묻는다. 권력이란 무엇인가? 명예는 그리고 충성은 어디에 있는가? 이사 열전, 그건 단지 한 남자의 이야기만이 아니다. 지금을 사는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질문이다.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.